8월 22일 토요일 말씀동무 시작하겠습니다. 열왕기하 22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요시야 임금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성전 보수하던 중에 율법책을 발견을 했죠. 그래서 율법책에 있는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을 찢고 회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 물어보라고 신하들을 보냈습니다. 누구한테 갔냐면 오늘 본문에 여선지자 훌다라는 사람에게 갔다고 합니다. 므낫세 시대에 하나님의 법을 벗어나고 우상 숭배했던 이 므낫세 시대에는 선지자들이 활동을 할 수가 없었는데, 근데 요시야 이 정권이 바뀌어지게 되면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선지자들이 활동을 합니다. 감사한 일인 거죠. 더군다나 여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은 남자뿐만 아니고 여자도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여선지자 훌다에게 가서 이 율법책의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이 율법책은 학자들이 신명기라고 이제 짐작을 합니다. 신명기는 두 번째 율법의 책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죠. 그리고 여호수아부터 신명기 뒤에 여호수아부터 사사기 룻기 빼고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이 6권의 책을 신명기 역사서라고 합니다. 신명기 역사가가 신명기의 관점을 가지고 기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풀려면 신명기의 말씀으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관점은 28장이죠. 순종하면 복을 받고 말씀에 순종하면, 말씀에 불순종하면 저주 화를 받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그 관점으로 풀면 정확한데, 요시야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근데 이 신명기의 말씀을 가지고 훌다에게 갔더니 이게 무슨 말씀인지를 가르쳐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릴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일들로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기 때문에 그 불순종한 대가로 저주를 받아서 이 남유다는 망하게 된다. 요시야와 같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이런 사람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남유다의 멸망은 결정됐다는 겁니다. 요시야 뒤로 시드기야 마지막 임금까지 4-5명의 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된다는 겁니다. 이유는 므낫세 임금 때문입니다. 므낫세 임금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는 남유다를 심판할 수밖에 없다. 그것이 23장에 이제 보면 나옵니다. 근데 이스라엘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확고하게 돼버렸지만, 근데 이 요시야 임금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특혜를 주십니다. 뭐라 그러냐면, 네가 내 말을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졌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부드러워졌답니다. 굳은 마음, 단단한 마음이 아니고 부드러워진 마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디모데후서 3장 있는 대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종류의 말씀이 들려오든지 간에 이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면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받아들이게 되면, 열린 마음을 가지고 받아들이게 되면 이 말씀이 곧 나를 살리고 나를 유익하게 만들고 바른 사람으로 변화시켜 준다는 겁니다. 근데 요시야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므낫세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시야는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드러워져서 어떻게 했냐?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며 스스로 자기를 낮추면서 겸손했다는 거죠. 그리고 옷을 찢고 통곡했답니다. 옷을 찢고 통곡한다는 말은 슬픔을 표현하면서 회개를 하는 모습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요시야의 심령에 뚫고 들어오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근데 이 모습을 하나님이 너무나 귀하게 여기셔가지고 두 가지 은혜를 주십니다. 네가 죽으면 묘실에, 왕의 묘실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게 왜 특혜냐면, 왜 은혜냐면 왕인데도 불구하고 묘실에 들어가지 못한 왕들이 많거든요. 말씀에 불순종하고 전쟁터에서 죽고 객사하고 짐승에게 뜯겨 죽고 이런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은혜 들어갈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남유다가 멸망하는 이 재앙, 남유다에 내리는 재앙을 네 눈으로 보진 않을 것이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는 꼴을 보지 않게 되면서 남유다는 평안히 묘실에 들어가게 되는, 자신의 왕의 사명을 다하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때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갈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태도가 어떻습니까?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회개했습니다. 열린 마음이었죠. 근데 스데반이 설교하니까 우리가 어찌할꼬 하더니 오히려 이를 갈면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말씀은 항상 우리의 가슴을 두드리는데, 근데 회개로 가는 사람들은 부드러운 사람들이고, 부드러워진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고, 이를 갈면서 돌을 치고 분노하는 사람들은 굳은 마음, 하나님의 말씀 자기를 지적했기 때문에 싫다는 거죠. 기분 나쁘다는 겁니다. 좋은 말을 해줘야지, 위로의 말을 해줘야지, 망한다고 말하니까. 근데 싫은 겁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그 말씀이 말하는 대로 망하는 인생이 되고 말았죠. 요나가 니느웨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40일 지나면 니느웨가 망합니다. 근데 임금부터 짐승까지 12만 명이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선포했을 때 사람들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회개하는 거죠? 무엇을 해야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이죠? 내가 어떻게 변해야 되죠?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랬을 때 그들이 아프지만 자기의 죄를 지적하고 잘못 사는 것을 지적하지만 열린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받아들였을 때 저들은 구원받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거죠. 이사야 66장에 하나님의 맛집이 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찾아가시는 맛집. 마음이 가난한 자, 심령이 애통하는 자, 그리고 내 말에 떠는 사람들. 오늘 요시야, 그리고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 요나의 설교를 들은 니느웨 사람들, 세례 요한의 설교를 들은 그 당시의 사람들 다 말씀 앞에 떠는 자들이었죠. 그럴 때 저들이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을 만나게 되면서 저들의 인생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까? 돌처럼 굳어진 마음은 아닙니까? 아니면 살과 같이 부드러운 마음입니까?
네 가지 밭이 있죠. 열매 맺는 좋은 땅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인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우리의 자세, 우리의 태도를 돌아보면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니까 항상 옳다고 믿고 나에게 유익이 된다고 믿고 나의 영의 양식이라고 믿고 생명이라고 믿고 받아들인다면 오늘 그 말씀이 바로 나를 살리고 내 길을 인도하고 나를 생명으로 인도해 갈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대한 태도를 올바르게 해서 요시야처럼 하나님께 특혜를 입기도 하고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맛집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